Music.
완벽한 보아에겐 베가의 피가 흐른다. 베가레이서 투.
우리는 그를 노찌롱이라고 부르고 후대의 사기꾼이라고 씁니다. 사기계의 대부 노홍철. 어색한 중보에서 미친 존재감으로 연예계 대세, 그 없이는 예능이 있을 수가 없다. 지금 국민돼지 정형돈. 대한민국 여심을 흔든 섹시한 두 남자 홍철 and 형돈.
예! 예!
대한민국 아이돌의 큰 삼촌 힙합계의 대부 데프콘 대준이.
어? 뭐 찍는 거니?
키 작은 꼬마에서 이젠 어엿한 상남자가 된 하하.
우리가 대결에서 꼭 이겨야죠. 이겨.
십 대들의 마음을 훔칠 두 남자가 모였습니다. 하하 and 대준.
나를 거스르자!
이런 구성 여러분들이 상상이나 하셨겠습니까? 노홍철 and 하하가 팀이 되거나 아니면은 형돈 and 대준이 팀이 돼야 되는, 왜 이런 팀을 구성했는지
강보주가 이렇게 짰어요.
정말
이천십이 년에 선택한 남자 정형돈, 그리고 영원한 쭉 선택받은 남자 노홍철.
예.
너무너무 레벨 차이 난다. 아.
우리가 짱이지? 예.
우리는 연예계 잡초엔
아, 잡초엔
잡초엔 잡채.
어차피 돈 받으러 왔다. 돈만 받으면 끝난다.
조금 이제 진정을 좀 우리가 하고 팀 이름부터 좀.
저희 팀 뭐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
잘하시니까 럭키 대세.
돼지, 노란 돼지. 럭키 대세.
예.
럭대.
아, 럭대고요. 이쪽 팀.
원하는 대로 다 만들어줘. 다 만들어줘.
잠자리, 잠자리. 울트라 잠자리. 슈퍼 블랙 드래곤.
너무 말을 못하잖아, 저 팀.
데프콘이고 하하니까 푸하하 어때요? 푸하.
우리의 푸하. 우리 아이디어였지.
네. 네티즌 여러분들에게 나를 좀 뽑아달라고 어필 시간을 좀 드릴게요.
현명한 자여, 똑똑한 자여, 배운 자여, 지혜여, 지혜가 넘치는 자여, 내가 너희들을 승리로 안내하리다.
여유가 있는 자, 여러분 저 아이들을 돼지의
여러분은 지금 헛된 꿈을 꾸고 있다. 기대하지 말고 우리에게 오라. 여러분이 우리를 만들었다.
아, 입도 떼지 못한 자들 어디서 게임을 하겠다.
여러분이 스트리트 파이터 Vega.
예.
잘 들었습니다.
두 번 실수를 하지 마십시오.
그렇다, 쌍두마차.
야, 범균 얘기 좀 하고 놔둬.
정말 여러분들 과연 이 승부 손에 땀이 쥐지 않습니까? 벌써 손에 지금 땀이 나는데요. 베가티비를 통해 생생하게 전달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느 팀을 응원하시겠습니까? 본격적인 게임을 좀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약간 몸풀기 게임을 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몸풀기 게임을 갖고 올 미녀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오!
와, 예!
미녀 come on baby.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오!
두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두 분 안에는 그 저주파 치료기 있죠? 아까 이거, 이거 떨리는 거.
알죠?
그게 두 개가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는 건전지가 들어있고요. 하나는 건전지가 안 들어있습니다.
안 들어있는 거 우리 거!
그렇지.
우리가 매력 어필 시간이라도 잠깐 볼까요?
댄스
댄스 타임 한번 갔죠?
네, 댄스 타임으로 오른쪽
타임이라도.
네,
쓰리, 포, 빠시미
미녀부터.
와, 나
빠시미 빠시미 빠 빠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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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와, 나 원, 투, 세븐,
식스,
에
에잇. 어야 있어!
나도! 나도 나도
예!
이쪽.
어느 정도까지.
오, 키 커.
이 점순이 보네요.
백구십오 센티미터. 야,
아,
넌 백팔십.
내가 백팔십이.
아 이제
이거 좀 이거 예.
지어봬요.
아 통도 갖고 계세요. 한 명씩 볼에 붙여주시면 돼요.
야,
안 내면 술래
한 명만 거예요?
술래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한 명만, 한 명만 붙이시면 돼요.
얼굴 큰 사람. 얼굴 큰 사람.
얼굴 두꺼운 사람.
No.
자, 누구 붙이실 거예요?
얼굴 no. No 붙였습니다.
아, 안면 그, 자, 여기에서 뭔가 그 배터리 냄새가 납니다.
노홍철 씨가 붙이시고, 자, 이쪽은 네,
자, 그럼 제가
강으로 강으로.
네.
아니 얘 왜 이렇게 떨어?
기계작동은 이거 공평하게 서로 양내방.
나누죠.
예.
나눕시다.
쿨하게 합시다.
어?
럭키 가이 저희 해주세요.
자, 과연 아,
자, 알았어.
게임이다 게임. 아, 내가 할게.
괜찮아.
아, 내가 할게.
아 누르는 누르는 건 상대방이 눌러.
아, 자, 아, 개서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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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양팀 모두 서주시고.
아!
아, 잠깐만요. 양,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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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괜찮아.
키지도 않았어 아직.
아!
아, 자, 아니 안 킨 게 그거.
왔어.
텐.
안 켰어요.
지금 왔다고 여기.
자, 자,
안 켰잖아요.
엠씨님, 엠씨님.
저희는 이렇게 용감한 팀입니다.
자, 자,
겁내지 않습니다.
축하하네.
주파가 온다 싶으시면 국기에 대한 경례를 바로 외치시면 돼요. 국기에 대한 경례 계속 하시면 됩니다. 켜주세요.
야, 십 단, 야, 십 단.
아, 나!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허리, 어깨, 팔다리, 시야 두들이 주머니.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아무렇지도 않아.
조선 민주.
아무렇지도 않아. 아무런 느낌이 없어.
아, 나! 아! 아, 나! 아!
국기에 대한 국기에 대한 경례.
아! 아, 나 진짜 왔어.
빨리, 아, 국기에 대한 경례.
아, 형!
아, 진짜
약하게 하라!
국기에 대한 경례 해야 돼.
나는 자랑스러운 대결!
손하고 손 해야 돼. 손.
대결!
손을 해야 돼. 손을 국기에 대한 경례 그냥 하는 게 어딨어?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지금부터! 어, 나는 자랑!
처음부터 다시.
형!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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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형! 야!
야!
야! 야! 이라고 이!
아!
잡아!
아! 아, 형 진짜 아파, 진짜 아파.
빨리 빨리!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형 진짜 아파, 진짜.
끝날 때까지
나 이거 난 아! 형!
빨리!
아!
빨리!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아!
아, 안 돼! 탈락, 탈락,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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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는 국에 다짐합니다.
아, 성공!
아, 성공.
예!
럭키 럭키.
럭키네! 저희 분명히 씨에프라고 듣고 왔거든요. 저희, 저희 이런 것도 없고.
씨에프인데 저희가 씨에프인데 몰카 아니야?
무도 아니야, 무도?
아니 저희가 저희가
저랑 다섯 작품을 같이 하신 분인데 저 프로그램을.
자
아니, 저랑 꽃미남 수사 다 잘린 피디예요.
나는 너무 볼.
예, 뭐, 네, 럭키 축하드립니다.
예! 럭키 대세!
잘한네요 덕분입니다.
어랍쇼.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긴 팀에게는 저희가 선물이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미녀분 등장해 주시죠.
오케이, 예, come on. 승리를 부르는 미녀.
감사합니다.
두 개 중에 하나만 고르시면 돼요.
두 개인데요? 아, 딩동대!
어떤 게 들어있을지 공개해 주시죠.
럭키 대세!
럭키 대세, 우리의 선택은 짜잔! 오 예! 어. 예! 럭키가요와 대세가 함께하는 일 라운드 십 초 후에 뵙겠습니다. 십, 구, 팔!
커지기만 하면 뭐해. 잘 커야지.
마침내 한 손에 들어오는 대화면 폰. 혁신은 그런 것이다. 베가 에스 파이브.
양팀에게 핸드폰을 드렸습니다.
네.
예!
어때요? 괜찮으세요?
아니 저희야 뭐 저희는 상황이 안 좋아도 저 팀과 붙는다면 자신 있습니다.
네. 네.
스마트폰이 정말 잘 어울리지 않아요? 사업가 같죠? 그냥 돈이 막 들어올 것 같죠?
아,
역시 스마트폰입니다.
어, 누가.
그럼 한번 대결해 보죠.
훌륭한 사리아니.
뭐 어떤 대결입니까?
예.
네! 요번 대결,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사상 초유의 대결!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빅매치!
예.
잘한다!
두 절친들의 한판 승부!
하이.
베가TV 어랍쇼! 셀카의 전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야!
셀카의 전쟁입니다.
왓셀카!
난 많이 찍는데 평소에도 저는 에스엔에스 매니아입니다.
나도 많이 찍는데.
아,
팔로우가 팔십삼만이
잘한다!
저
야,
넘어요.
또한입니다.
너 얘기해.
저 또한, 저 또한
팔로우.
몇 명?
에스엔에스. 아이, 뭐, 팔로우 수 오십일만.
팔로우 몇 명?
어, 오십일만.
오십일만, 나 사만, 육십만.
삼십만이나 내가 많지.
네가 먼저 시작했으니까.
삼십만이나.
거의 뭐 백만 대군이죠, 두 분
아, 그럼요.
누, 누, 누구부터 할까요?
합치면.
누구부터 할까요?
먼저 해.
해야죠.
요 아까 패배하셨으니까 먼저.
없는 친구들부터.
패배가 아니라 살짝 봐줬다고
봐준 거지.
네.
표현합니다. 예.
아, 미션이 있습니다. 자, 포즈가 있어요. 섹시 포즈, 터프한 포즈, 그다음에 귀요미한 포즈, 그다음에 얼짱 포즈 하시죠?
얼짱이 없잖아요, 얼짱.
네.
왜?
얼짱 그쪽은 있나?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는데.
그쪽은 다 짜증이야, 짜증.
예!
월클
쟤는 얼큰이죠, 얼큰.
얼짜, 얼짜.
대세.
얼큰.
마지막 컷은 점프해서.
아, 좀, 아, 이거 어렵네요.
아, 어려운데?
점프를 해서 찍으셔야 됩니다. 네, 얼굴이 두 분이 한 분이라도 약간 반 잘렸다. 무조건 실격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스마트폰이라 들어올 수 있어. 옛날 같았으면 안 들어와. 투지 때는 안 들어왔다고 내 얼굴이.
네.
그렇죠.
들어와. 지금 들어와.
무조건 들어갑니다.
아, 정말 광고주가 좋아하는 멘트만 꽉꽉 골라서 하세요.
그렇죠. Yes. 베가, 베가.
예.
아, 방, 방금.
형.
하팀
자리 바꾸죠. 내가 찍을게.
얼굴이 다 들어와야 돼요.
섹시, 섹시.
자.
아, 너무 천편일률적 벌.
섹시. 자, 두 번째 터프. 세 번째 귀요미.
귀여워 죽겠네.
더럽다, 더러워.
자, 말 얼짱. 자, 자, 데프콘 씨 얼짱 하셔.
얼짱 못하잖아. 얼짱 못하잖아.
야야야, 곤란하지 마.
그건 귀요미고, 그건 귀요미고.
곤란하지 마.
안경 벗어!
얼짱. 아니야, 잠깐 다시.
안경 벗어야지, 안경!
잠깐 이거 귀여운 거.
어, 저 옆에 장국 봐, 장국, 안경 장국 봐.
자, 이거 귀여운데? 귀여운 건데?
너 귀여운 거 말고 얼짱.
귀여운 거 말고 얼짱.
얼짱.
자, 자기 얼짱 한 적이 없잖아.
이미 했어, 이미 했어.
네?
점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정형돈, 노홍철 팀.
난 손가락이 길어.
시작!
섹시!
섹시!
더럽다.
아, 이게 섹시야. 야, 턱
더럽잖아.
섹시.
나온다.
터프!
창피한 거네.
터프.
뭘 덮어 미친 거구만.
잠깐 엮기
야,
야야야야야야,
말고요.
미쳐 보이잖아.
공포냐 공포?
엮기 말고 터프.
야, 뭐 호러냐?
자, 귀요미.
잘한다, 잘한다.
야, 정말 짜증난다.
귀요미 하셨고요.
야, 살찐 주윤발.
얼짱.
얼짱?
예.
얼굴 짜증난다 해서 얼짱이다.
아, 그럼.
얼굴 짱나.
자, 마지막 점프컷.
야, 얼짜야. 씨.
하나, 둘, 셋!
점프컷, 저기, 아저씨.
오, 완벽해.
저희가 그러면
아저씨.
완벽해.
아니,
아저씨, 점프.
하나, 하나 봐주세요.
핸드폰 핸드폰을 다 주시고 제가 볼게요.
정범균 씨, 제가 이런 얘기 했나요?
어떤 얘기요?
유재석 씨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뭐야, 개코는 새끼도 뭐, 뭐, 지금 뭐, 개코는 사주하는 거야?
아니, 뛰어넘습니다.
아시죠?
섹시.
완전 섹시하지, 그럼.
자, 섹시.
에이, 다 벗은 건
예.
절대 형, 솔직히 말해서 섹시는 우리가 이겼어요, 솔직히.
섹시가 아니야.
근데
야, 이거 너무, 에이.
저건 외설이에요. 이게 예술이고.
빨리.
섹시는 하팀 승. 왜냐면
그럼.
이걸 이렇게 상동 고를 보여줬는데.
아니요, 얼굴이 잘리면 안 됩니다.
쇄골 봤잖아.
자, 일 대 영이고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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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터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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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터프하다.
아, 예술. 이게, 이게 무서워. 이게 무서워.
서브 팀이 아니라 터프 팀인 거잖아요.
이게 터프예요. 이게 터프예요.
터프야.
이게, 이게 터프예요.
뭐예요?
이게 터프예요.
야, 이거는, 이거는 현장
얘네는 뭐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잠깐만요.
수배야.
데프콘 씨가 귀여운 표정.
이거 귀엽잖아.
아,
아니, 아니.
아,
약간 본능적으로 좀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거 뜨거운, 뜨거운 소주 먹는 표정이에요, 이거.
아니, 아저씨. 아, 이게 뭐가 귀여워요. 전투전인데.
정형돈 선배가 정형돈 선배님이 완전 살렸고.
이거야, 이거 터프는.
내 신자가 반 먹고 있잖아.
일 대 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일 대 일. 자, 그 다음에 귀여운 거.
귀여워, 귀여워,
야, 야.
야!
아, 귀여워.
아,
완전 귀엽다.
이거, 이거, 이거 하루야.
봐봐. 팔 먹었어. 팔 먹었어. 팔 먹었어. 하하가 팔이야.
귀여운 거는 못 이겨.
아니, 다 주름 보세요. 이거 늙은 거지. 노화지, 노화.
얘 머리 이거 새치 봐, 새치, 새치.
귀여운 노화지. 나처럼 팽팽해야지, 피부가 뽀얘갖고.
머리 백발.
요번에는 귀여운 건 우리 하하.
그래!
아, 쟤.
아.
봐봐요.
자, 얼짱 데프콘 씨 탈락.
아, 지금 이, 이, 훈이 형이, 훈이 형이 너무 귀여운 걸 봐.
지금 데프콘 씨가 세 장 연속 귀여운 걸 하고 계세요, 지금. 세 장 연속.
아, 이거 워낙 귀여운 걸 어떻게 해.
아, 미남이시네.
그러니까.
빛이 난다.
나는 미남이신데.
그냥 귀여운데.
난 내가
잘생긴 거는 우리 형돈이 형 때문이야.
정말 이적이 광고 찍는다.
어우, 어우, 눈부셔.
아,
어우, 눈부셔. 어우, 형돈이 형.
이 대 이입니다.
네.
마지막 점프컷이에요.
네.
둘 다 들어와야 돼요.
네.
가장 중요한 건.
둘 다 넣어야 돼. 둘 다 넣어야 돼.
자,
네.
아니, 이거 안 뛰었잖아요.
안 뛰었잖아요.
귀엽다, 이게 공중이야.
아니, 공중에서 이렇게까지 안 나와요.
약간 어? 약간 턱이 잘리긴
공중이라니까.
턱, 턱 나갔어,
했어요.
어?
약간 턱이 잘리고.
턱 나갔어.
아니, 그리고 점프, 이건 점프 안 나왔어요.
아니, 자세한데 화질이 좋다니. 피디님이 한번 보세요. 왜냐면
아니, 점프를 안 했다니까.
아니.
우리 두 개 다 들어왔죠, 저희는?
턱이 안 들어왔어요. 여기는 턱이 안 들어오고 여기는 다 들어왔습니다.
턱 나가면 다 나간 거예요.
예!
럭키 대세! 럭대 팀이 이렇게 해서 승리하셨습니다!
믿으세요!
진 팀에게는 또 저희가 벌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요번 벌칙은요, 딱밤 맞기입니다. 공포의 딱밤.
어.
이걸로 하나, 이걸로 하나요.
요거 되고요.
반지!
그다음에 요거 돼요.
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어이.
원래,
야, 이거 반지가 아니라 무슨 미사일이네.
아니, 원래 끼고 있었어요. 이게 다 미리 제가 뭐 이걸 하려고 악의적으로 준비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원래 끼고 있었던 거잖아요.
저 죄송한데 그거 딱밤 맞으면 수술 받아야 돼요.
아, 이거는 안 되고
내가 만든 거 아니.
안 돼.
아, 왜 안 되니?
약간 반지 없이, 반지 없이.
야, 엠알아이 찍어야 돼. 안 돼.
아니, 이거 파이팅하게 해주려고 하는 거 아니면 이 정도는 해줘야죠.
정신 차리고 이 라운드 잘하라고.
아, 이거, 이거.
아, 이거는 맞으면 가요.
아, 무서워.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라따라따따따. 야, 연달아 때려, 연달아.
누구세요? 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잘한다, 홍철이!
야, 이거 맞은 거야.
오 초 이상,
예.
아, 겁, 겁주기
오 초 이상 하지 않으면 괜찮아.
누가 그래?
없어.
오 초 이상 국제로 해.
누가 우철해?
딱 사 초 반이었어.
어라이티를 해. 어라이티.
사 초 반이었어.
자기 막 때리려고 네가 피한 거야. 뜨고 눈, 어, 주름으로, 아, 주름으로 에어백.
완충장치 없어.
자, 남자답게.
아, 더블 피하면 더블.
맞아, 맞아, 맞아.
카메라, 카메라,
괜찮아.
눈, 눈 때리지 마. 나 너, 너, 너 눈 때릴 것 같아서 그래.
카메라 보고.
내가 옛날.
홍철이. 아! 용용 죽겠.
이야!
야, 한 대 더, 한 대 더.
자, 바로 하, 바로.
반영 만들어놨어. 빨간 데 때리면 돼.
아, 그냥 진짜 하자.
때리는 데 때리면 돼.
아니, 하려면 제대로 해.
아우, 진짜 아프겠다.
어우.
어, 진짜 아프겠다. 어, 진짜
어, 이거
소리 들었어요?
아프겠는데?
대포.
야, 차라리 주먹으로 치라고.
오, 이거.
이게 뭐야.
됐어, 됐어. 한 번 더 이기면 돼. 주먹으로 치줄게. 당신은 이마 맞기 위해 태어난 사람.
자력해요, 자력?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야, 진짜 이게 땅콩이.
야, 이게 순간적으로 오는 충격은 마치 손바닥으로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들겠지만 나는 뭐 손가락으로 또 때렸으니까.
아. 그러니까 딱밤으로 어떻게 그렇게 치냐.
아, 나는 원래 세. 손이 몇 개로 유명해요.
정말? 유명해.
따따따따.
어, 조금만 각도가 안 나와서요.
잠깐만, 표정 좀 리얼하게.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뭐 하는 거야?
생생한 사운드 들려주려고.
주름 뺄게요. 주름 뺄게요. 주름 뺄게요. 주름 뺄게요. 소리 안 나와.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 빼세요.
주름 뺄게요. 주름.
아.
오디오 들어갔나요, 감독님? 오디오 들어갔나요?
따따따따따.
오디오, 아, 오디오. 오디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 라운드 셀카의 전쟁 럭대 팀이 이겼습니다. 영원한 승자!
오늘 보고 안 볼 거야. 왜 이렇게 진지해 쟤네들.
그러니까 이 악물고 하네 정말.
뭐야.
아, 그리고 좀 약간 편법 판정도 있었고.
그렇지. 아니 개그맨 후배라고 너무 그거 들이대니까 안 되는 거지.
아,
후배가 쫄잖아요.
아, 아, 안 해, 안 해. 가.
뭐야.
아, 너무하네 정말.
아니 하긴 해야 돼. 돈 받았으니까.
뜨거운 남자의 진짜 승부가 시작됩니다.
팔월 십칠일 생방송으로 이 모자란 친구들의 싸움을 여러분들께 공개합니다. 응원해주세요.
<laughs> 내가 왜 이렇게 젖었는지 알아?
나도 왜 이렇게 젖었는지 알아!
땀을 지게 하는 명승부.
하하, 그 녀석들은 얼마큼 젖었을까? 이게 남자들의 진검승부 뜨겁게 펼쳐진다.
예.
이, 이 사기꾼 난 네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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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이 똥돼지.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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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알, 알, 알.
죽어보자. 팔월 십칠일 생방송.
대결 제대로 한번 펼쳐볼까?
사기꾼 똥돼지.
하, 덤벼.